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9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물건은 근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서울에서 가장 번화한 곳이라고 그러면 뭐 어디가 있을까요? 여러 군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모여드는 곳 하면은 역시 신촌 대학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연세대학교와 이화여대 앞에 있는 신촌은 그야말로 젊은이들의 집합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각종 유행이 만들어지는 곳이 신촌 아니었겠습니까? 바로 그 신촌에 있는 수익형 상가 경매 물건, 근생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2023 타경의 57,172호입니다. 10월 15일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창천동 5의 48번지가 되겠습니다. 5번지 48호가 되겠죠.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10억 6,736만 6,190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80%인 88억 5,389만 3천원입니다. 물론 뭐 유찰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248.6제곱미터입니다. 75.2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753.69제곱미터, 227.99평 정도 됩니다. 1996년도에 건축된 건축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분석은 이 물건은 아주 꼼꼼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응찰하실 분들은 아주 각별하게 권리분석에 특히 유의하셔서 응찰하셔야만 됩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3종 일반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상대보호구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287만원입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 되겠죠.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지하철 2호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곳이 이대역, 신촌역, 홍대입구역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 있는 학교가 이화여대고요. 이곳이 이제 이 학교가 연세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곳을 갖다 이제 신촌의 젊은이의 거리가 되겠죠. 바로 이 가운데 가장 중심지에 위치한 물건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성 지도로 좀 보고요. 앞에는 이제 바로 신촌역이 있죠. 신촌역 경의중앙선의 신촌역 바로 앞에 바로 이 부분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주 뭐 중심지 중에 중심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여기 연세대학교 이화여대 이렇게 되겠죠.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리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죠. 네, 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벚꽃에 좀 건물이 가려져 있네요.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만 옆으로 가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5층짜리 건물이죠. 5층짜리 건물이고 신촌의 가장 중심가에 우뚝 서 있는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바로 뭐 건물의 규모도 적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에 벚꽃도 예쁘네요. 벚꽃 예쁠 때 사진이 찍혔네요. 찍혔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건물이죠. 건물이죠. 깔끔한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뒷부분에서 뒤에서 본 모습이 되겠네요. 네, 바로 이 건물이죠. 네, 바로 이 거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옥상에는 이런 게 있네요. 네, 이런 데서 여러분들 이제 유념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다 통신사 안테나죠. 수입이 아주 괜찮을 정도가 됩니다. 통신사 안테나죠. 네, 1층의 뒷부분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이것은 건물과 건물 사이가 되겠네요. 맞죠? 네, 네, 1층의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주 출입문이네요. 네, 전체적으로 건물이 이렇게 아주 되어 있습니다. 아주 반듯한 직사각형 건물이죠. 네, 이렇게. 네, 오늘은 여러분들 저 신촌역 앞에 있는 이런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권리분석에 관해서는 꼼꼼하게 여러분들 챙겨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